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글로벌 성혁명 아홉 번째 시간 포르노가 완전 정상이라고? 라는 챕터 나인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포르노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하나님의 참된 빛이 우리를 비춰주셔서 죄악된 것들을 멀리하고 싫어할 수 있도록 하시고, 참된 빛이신 예수님 앞에 우리의 과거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내팽겨치고 오직 빛이신 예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시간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선포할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께서 하시고 치유하시는 것들을 경험할 수 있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알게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모두 다 이 시간 회개하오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저희를 거룩한 사자들로 주님의 귀한 자녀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자, 오늘 제목이 좀 너무 많이 부담스럽지요. 포르노가 과연 정상이라고? 라는 제목 자체를 보시고 마음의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시간에는요, 예전에 과거에 비해서 어, 이십일 세기 지금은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얼마나 더 큰 위험에 노출되어 있고 앞으로 이십이 세기, 이십삼 세기가 될 때까지 이러한 음란의 영들과 싸움이 계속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 부모님들이 확실히 인지를 하시고 자녀들을 대변해서 싸우고자 이 강의를 들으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총 여덟 가지의 소주제로 오늘 강의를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새로운 글로벌 재앙. 여러분, 재앙이라는 것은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어, 좋지 못한 환경 상태를 말을 하지요. 우리는요, 이제 새로운 글로벌적인 재앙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은요, 몸에서 들어온 나쁜 것들, 독소를 몸 밖으로 배출시킬 수 있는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하루에 세 끼 밥을 먹고 그것이 이렇게 밑을 통해서 배출이 되지요. 그런데 여러분, 영혼을 위해서는 그러한 메커니즘이 있을까라는 것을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우리가 먹는 것들은요, 소화가 되어서 몸 밖으로 배출이 되지만 우리의 눈을 통해서, 귀를 통해서 들어온 것들, 우리의 영혼을 병들고 어, 못쓰게 만드는 이것들은 과연 어떻게 우리가 배출을 해야 될 것인가? 배출하지 못하면 계속 몸에 쌓여 있는다라는 것인데 라는 생각을 여러분은 해보셨습니까?
Pornography라는 단어는요, 고대 그리스의 합성어입니다. 음란이라는 단어와 글쓰기라는 단어가 합쳐진 것이지요. 옛날에는요, 음란한 글쓰기를 쓴 것이 바로 소설이나 이런 것들이 바로 포르노그래피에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한번 들어온 영혼의 독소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천십사 년도 통계 자료긴 하지만 구글 검색, 섹스에 관련된 가장 공통적인 단어 엑스엑스엑스를요, 하루 동안에 검색한 어, 누적자 수를 한번 보니까 십칠억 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에스이엑스를 검색한 사람은요, 하루에 사십억 명이 되었어요. 이거는요, 전 세계 인구의, 인구의 사분의 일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즉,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러한 검색을 했다라는 것이지요. 포르노 사이트에 방문한 방문자 수는요, 넷플릭스, 아마존, 트위터를 모두 다 합쳐, 합쳐진 그 방문자 수를 능가하는 현재 시대에 살고 계십니다. 오늘은요, 독일 이야기를 좀 많이 할 거예요. 독일의 형법이요, 천구백칠십삼 년에 개정되었습니다. 그 전에는 외설적인 글을 쓰거나 배포를 하면 법으로 금지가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이것이 합법적으로 가능하게 된 게 바로 천구백칠십삼 년에 있었던 독일 형법의 개정이었습니다. 십팔 세 이상이면 누구나 합법적으로 이러한 외설적인 글이 배포가 가능하게 된 것이죠. 이 당시 독일에서는요, 어떠한 목소리가 있었냐면 성숙한 성인이 있으니 괜찮다. 지금 현재 우리가 이렇게 음란한 것들을 많이 보는 이유는 밑에 보면 슈퍼, 슈피겔, 독일의 뉴스 매거진인데요. 천구백육십구 년 독일은 오억 마르크 정도의 포르노를 구매했었는데 이러한 상황이 있는 이유는요, 대놓고 보지 못하고 몰래 보는 이 짜릿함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성숙한 성인이 있으면 몰래 유통되지 않고 떳떳하게 카운터에서 살 수 있는 물건이 되면 금지에 대한 짜릿한 욕망이 줄어들어서 결국 포르노의 사용도 줄어들 것이다 라는 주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독일의 형법이 이렇게 개정이 되었죠. 자, 천구백칠십삼 년 이후로 독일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이 상상하고 있는 바로 그렇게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도 이와 같은 길을 걷고 있지요.
아동 포르노 시장도 문제가 많습니다. 매일 십일만 육천 건의 검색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검색은요, 비디오, 채팅, 웹캠, 전화, 컴퓨터 게임 등을 다 포함합니다. 여성도 포르노 시장에서 예외가 되지 않습니다. 포르노 소비의 삼분의 일이 바로 여성 소비자들입니다. 지금은 스마트폰 시대라고 합니다. 바로 쓰리 에이 시대에 살고 있죠. Accessibility, Affordability, Anonymity. 접근성, 경제적 부담 가능성, 익명성. 이 세 가지 쓰리 에이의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는요, 포르노에 더욱더 쉽게 노출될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포르노 중독은요, 음식 중독과 거식증과는 다르게 본인이 잘 듣, 느끼지 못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어떤 사람이 포르노에 중독이 되어 있다 하더라도 주변 사람도 그 사람이 포르노에 중독이 되어 있는지 첫눈에 알지 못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포르노는요, 가해자가 그리고 또한 피해자인 여성들 또 소비자들이 다 타락으로 어, 몰고 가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포르노에 한번 노출이 되면 더 새롭고 더 강한 자극에 대한 갈망이 생기고요. 중독의 악순환으로 끌려 들어가는 계기가 됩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독일의 성숙한 성인은 지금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사회는요, 이러한 것들을 정상적인 것으로 간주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정상적인 것이라고 생각하셨다면 이미 그러한 교육에 물들어져 있었던 것이죠. 지금 현재 우리 아이들이 배우고 있는 교과서에서는요, 피임은 여자인 너를 지키는 것이야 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콘돔의 요구는 똑부러진 남자와 똑부러진 여자가 할 수 있는 거야. 성관계는 결혼 후에 가정에서만 가능한 것이 아니야. 남자친구와 여자친구에서도 할 수가 있지. 그러므로 피임은 필수야. 그리고 심지어 여성과 남성, 이 성은 너의 느낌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것이야 라고 주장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자, 포르노에는 중독성이 있어요. 중독이라는 의미를 한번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독은요, 자유를 상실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중독은 사람을 욕망의 노예로 만드는 것이에요. 중독에는 네 가지의 단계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 중, 중독이 됩니다. 음란물에 빠지면 더 많은 음란물을 요구하게 되죠. 그리고 두 번째, 악화가 이루어집니다. 한 번 빠졌던 그 음란물보다 더 강하고 더 거칠고 더 노골적이고 더 변태적인 것을 요구하죠. 그리고 세 번째, 무감각을 요구합니다.
불법적이고 혐오스럽고 부도덕했다라고 생각했었던 포르노의 영상들이 모든 사람이 이런 것들을 다 원하는구나라는 착각을 일으키게 되죠. 그리고 네 번째, 이러한 것을 바로 행동으로 옮기는 성적인 행동으로 이끌게 됩니다. 반복적으로 자기가 보았던 이 행위를 실행에 옮기려는 경향이 있지요. 여러분 주의하셔야 되는 건요, 포르노는요, 보는 것만으로도 중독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도박 중독은 도박을 하면서 중독이 생기는 것이고, 일 중독은 일을 많이 하면서 생기고, 거식증은 먹지 않음으로써 생기는 것이죠. 그런데 이 포르노 중독은요, 가만히 앉아서 눈으로 보는 것만으로도 중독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왜 중독이라 하냐면 뇌 속의 약물 의존적인 중독과 똑같은 형상의 생화학적인 반응을 일으키기 때문에 포르노 또한 중독입니다. 이 중독은요, 자발적으로 중독을 끊으려, 끊을 수 있는 능력을 상실하게 되고요. 동일한 효과, 반감으로 더욱더 강한 자극의 중독을 원하죠. 더욱더 강한 포르노를 원하지요. 그리고 우리의 생각, 이미지, 욕구에 지속적으로 붙잡히게 되고, 그리고 이 포르노를 끊게 되면 금단 현상이 일어납니다. 중독 행위에 점점 더 많은 시간을 소비하고요. 사회적, 직업적, 가정적인 책임으로서는 멀리하고 등한시하게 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중독자 자신의 정신과 가족, 일에 미치는 이 파괴적인 영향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포르노를 보는 그런 행위를 하게 되는 거죠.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한 이 성관계는요, 성관계 중에 옥시토신이라는 물질이 분비가 됩니다. 이것은 너무나도 고귀한 물질이지요. 남편과 아내 사이에서 발생할 수 있는 것이고, 어머니와 아기의 기본적인 생명의 관계를 고정시키는 너무나도 고귀한 이것을 포르노는 바로 왜곡을 시키는 것입니다. 포르노를 보면 그 순간은 천국에 있는 것과 마찬가지죠. 하지만 그 결과는 지옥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성은요, 남녀 간의 가장 부드럽고 진심 어린 깊은 연합입니다. 그리고 서로를 향해 마음을 열 수 있게 하고요. 자기의 한계를 넘어서 스스로를 포기할 수 있게 하는 하나님께서 허락한 부부간의 특별한 관계입니다. 그리고 성관계를 함으로 타인의 독특함, 타인의 성별의 본성을 동시에 경험하게 되죠. 그리고 또한 남자들의 경우는요, 남자의 공격적인 성향이 여자의 수용성으로 인해서 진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랑의 화신으로 이 경이로움 속에서 아이가 출생을 하지요. 그래서 자아를 초월하여서 역사하는 하나님에 대한 깊은 경험을 할 수 있는 부부간의 아름다운 연합입니다. 그런데요, 포르노는요, 이렇게 아름다운 성관계, 하나님께서 허락한 이 가정 안에서의 성관계를 익명의 것으로 만들고요, 자신과 타인을 욕망의 대상으로 전락시켜버립니다. 그리고 심지어 아이들까지 통제, 통제되지 않는 성적 탐욕의 지옥으로 희생시켜 버립니다. 오늘 문화에서의 페미니즘은요, 권력을 위해서 남녀가 투쟁하도록 만들지요. 남성적인 장점은요, 폭력적이다 이렇게 치부하고요, 악하다라고 이야기하고요, 위협적인 것이다 라고 무조건 비난을 하죠. 그래서 남자는 더 이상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에 아이가 필요하면 정자은행에서 얻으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러한 사람들은 결국 남자는 여자를, 여자는 남자를 잃어버리게 만들고요. 아이들은요, 나의 부모인 어머니와 아버지를 잃어버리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다섯 번째로 포르노의 파괴적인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비자들이 갖는 결과입니다. 소비자는요, 서서히 성에 대한 자신의 태도를 포르노를 통해서 바꾸게 됩니다. 상대방에 대한 존중이 없어지고요, 강제적인 힘을 더 사용하게 되죠. 그리고 또한 일탈적인 성행위를 정상적인 것으로 간주합니다. 또한 강간신화, 여자들이 실제로 그것을 원했다라는 망상에 사로잡힐 수 있게 됩니다. 또한 결혼과 가족의 좋지 못한 결과를 이루어지죠. 서로의 파트너로부터 감정이 멀어지게 됩니다. 자애, 우정, 보살핌, 다정함과 같은 정상적인 감정 표현이 상실이 돼요. 결혼 생활 간의 친밀감이 감소가 되고요. 발기 불능, 성적 만족감이 사라집니다. 왜곡된 성적 욕구를 함으로써 파트너와 대립이 되고요. 그리고 또한 옆에 있는 사람이 남, 옆에 배우자가 포르노 이용하는 것을 보면서 감정적인 배신을 느끼게 되죠. 또한 자녀와 배우자에 대한 관심이 상실이 되고요. 불륜이 일어나고 난잡한 성생활이 일어나고 아이들은 음란물에 노출이 될 위험이 있고 결국 별거와 이혼까지 이르게 됩니다. 아이들과 청소년에 미치는 결과는 더 심각합니다. 성적 욕구를요, 충족의 관점에서만 보게 만듭니다. 또한 여성에 대한 저질적인 이미지를 갖게 되지요. 부부가 아름답게 서로 키스하고 뽀뽀하는 걸 에이 하면서 이상한 눈으로 바라보게 되죠. 포르노에 일찍 노출된 아이일수록 중독 가능성이 더 높아집니다.
성관계를 일찍 시작할수록 성병에 걸릴 위험도 높아지고요. 여자아이들은요, 성형수술에 대한 압박을 받게 됩니다. 난잡한 성관계, 상대방을 유혹하는 것, 이런 왜곡된 성행위는요, 어, 정상적인 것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경쟁할 만한 거구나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자기 자신의 성에 대한 불만과 불안을 가지게 되죠. 그리고 또한 성폭력에 대한 기준 자체가 낮아집니다. 미리 계획함에 있어 결혼과 가족의 주도적인 역할을 상실하게 됩니다. 타베아 프라이탁의 이야기를 한번 하고자 합니다. 개인적인 대화라는 데에서 어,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책에 있는 것을 제가 그대로 적었는데요. 소아성애자라고 아시지요? 어, 남자들이 어, 아주 아주 어린 아이를 보면서 성적 흥분을 하게 되는 거죠. 어떻게 이런 아, 자기의 딸과 같은 아이를 보면서 이런 흥분이 생길 수 있을까? 성폭력과 아동 포르노의 소비는 오랫동안 단지 소아성애자들만의 문제는 아니었다. 사실 일탈적인 콘텐츠에 자유롭게 접근할 수 있는 것이 새로운 계급의 가해자들을 길러냈습니다. 이들은 지속적으로 더 큰 자극을 찾아다니며 유흥과 방탄, 강간, 아동과의 섹스 등을 묘사하는 포르노를 소비하지요. 이러한 음란물들은요, 새로운 유형의, 유형의 이용자들의, 이용자들의 환상을 실제로 행동하고 싶은 욕구로 변화시킵니다. 즉, 포르노에서 나왔었던 아이들과의 관계, 그리고 어, 음란한 이 모든 것들이 자꾸 봄으로 인해서 아, 실질적으로 이러한 것들이 일어날 수 있구나라는 환상을 가지게 된다라는 거죠. 자, 이러한 좋지 못한 결과들, 여러분 바, 과연 우리는 포르노에서 탈출을 할 수 있을까요? 모든 중독 뒤에는요, 삶의 필수적인 무언가에 대한 갈망이 있습니다. 즉, 내가 중독이 잘 된다라는 사람은요, 내가 갈망을 잘 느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즉각적인 쾌락에 대한 자신의 필요를 먼저 거부하셔야 됩니다. 즉각적인 쾌락은 단지 그 순간의 쾌락을 줄 뿐입니다. 아, 나는 지금 당장 내가 할 수 있는 이것을 선택하기를 거부하겠어 라고 마음 먹으셔야 돼요. 포르노 중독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요구되는 것은 바로 자신의 의지입니다. 그리고 대중음악도 우리가 한 번은 짚어봤으면 하는데요. 독일 이야기와 미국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독일의 래퍼 시도라는 사람이요.
브라보라는 <laughs> 십 대 포르노 잡지예요. 이 잡지에 항문 및 구강 강간을 찬양하는 가사를 썼고요. 그런 이야기를 썼고요. 자신의 일기를 기재했고 토크쇼도 진행하고 방송사 사회에도 보고 있는 등 어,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에 있는 레이디 가가 참 예쁘죠. 어, 그 레이디 가가의 노래 제목 중 하나입니다. 당신이 그를 사랑하든 him을 사랑하든 상관없어요. 여기서 him은요, His Infernal Majesty, 지옥의 폐하라는 제목입니다. 당신이 그를 사랑하던 지옥의 폐하를 사랑하든 상관없어요 라는 어, 제목의 노래를 부르죠. 여기에서 뮤직비디오에서는 레이디 가가는요, 혼혈아로, 혼혈아를 낳고요. 그리고 본인은 좀비인지 돌연변이인지 모르는 것으로 출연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다른 뮤직비디오에서는요, 가룟 유다와 사랑에 빠진 막달라 마리아 모습으로 레이디 가가가 나옵니다. 즉 대중음악도 너무 많이 타락을 해서 어, 알게 모르게 우리가 그것에 스며들도록 만들고 있지요. 자, 우리 여덟 번째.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독일의 성적 비극이라는 책을 어, 시겔코프와 볼프강 부셔가 저서를 했습니다. 이 책에서는요, 어떠한 내용이 있냐면 아이들이 부모와 함께 포르노를 보는 내용이 있고요. 엄마는 몇 번째인지도 알지 못하는 남자친구와 문을 열어놓고 성관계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한 그 부모의 자녀인 여자아이들은요, 갱뱅, 윤강과 같은 집단 강간에 기꺼이 몸을 내주는 그러한 책입니다. 이러한 사회에서, 이러한 책을 보는 데에서 어, 이들이 하고 있는 성교육은요, 가정 안에서 아름답게 이루어져야 된다가 아니라 포르노에 능숙한 사람이 되게 만듭니다. 또한 포르노에 있었던 그러한 큰 성기, 자기의 성기가 삼십 센티미터일 필요가 없어, 그러니 안심해라는 성교육을 배우고요. 번갈아서 열 번 이상의 오르가즘을 느낄 필요가 없다라고 배웁니다. 그리고 갱뱅에 관하여서는 기분이 아니면 아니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것들을 배웁니다. 정말 성경적인 성교육과 많은 다른 것들을 배우고 있지요. 자, 그래서 부모는 이러한 현실, 사회에, 이러한 사회에 자기 아이를 보호할 수가 없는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보호하려고 여러분 지금 이 강의를 듣고 계시고 그리고 이렇게 같이 기도하고 있는 거죠. 아이들의 인터넷 사용을 감시하거나 제재하는 건 사실 불가능합니다. 또한 그 아이들이 커서 또래 집단 사이에서 거대한 성적인 압력을 받을 수가 있지요.
학교에서 의무적인 성교육을 하는데 그 의무적인 성교육으로 인해서 오히려 아이들과 십 대 아이들이 성애가 강제적으로 시행이 됩니다. 이건 현재 어, 챕터 십이에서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국도 예외가 아니고 이미 너무나도 좋지 못한 어, 책들이 도서관에 들어와 있고 그런 교육 과정이 이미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보건교과서나 도덕, 어, 이러한 교과서들을 통해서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막을 것인가? 가족 간의 사랑과 애착의 관계를 키우는 것, 아버지와 어머니의 관계가 다시 아름답게 원위치 되는 것, 아이들과 부모와의 관계가 원위치 되는 것, 성경에서 말한 그대로 건강한 가족이 되는 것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가 한 가지 희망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담배를 반대하는 캠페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캠페인은요, 결론적으로 성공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십 대의 흡연율은 무척 많이 떨어졌기 때문이지요. 저는 그래서 성교육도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이 이런 것들을 아셨으니 학부모로서 학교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성교육에 관심을 가지고 아닌 것은 아니다라고 올바르게 주장할 수 있는 올바른 시민이 되시고, 먼저 앞장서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 우리의 잘못된 것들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나부터 회개하고 나부터 변화시키는 가정의 작은 변화가 먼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 마지막으로 포르노는 어떻다라는 정의 일곱 가지를 저와 함께 큰 소리로 읽으시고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포르노는 중독된다. 포르노는 당신을 외롭게 한다. 포르노는 당신의 가족을 파괴할 수 있다. 포르노는 아이들을 해친다. 포르노는 인신매매와 매춘을 촉진한다. 포르노는 성범죄를 일으킨다. 포르노는 나오는 사람이 당신의 여동생, 남동생, 아이일 수 있다. 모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줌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